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의 5분 칼럼 시간입니다. 며칠 전에 한밤중에 잠을 깊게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친하게 지내는 장로님이신데요. 정부의 고위층으로 장관으로 잘 섬겼던 분이고요. 지금은 은퇴를 하시고요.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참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전화 받지 말자 장로님, 우리나라가 위기입니다. 교회가 위기입니다. 너무 중대한 위기니까요. 기도로 같이 합시다. 보혈의 능력을 이렇게 같이 합시다 하면서 전화 왔어요. 예, 그렇게 하십시다 했는데요. 그 장로님의 말씀은 이런 것입니다. 올해 3월 9일에 대선에서요, 집권 세력들이요, 부정선거를 위해서 아주 악랄하게 악독한 방법으로 그걸 계획하고 해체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기독교인들이, 우리 교인들이 깨어나지 나야 될 시기라는 것입니다. 이번 좌파 정부가 다시 한번 재집권하면요, 그들의 목표는요, 교회를 말살하는 것이에요. 교회가 마지막 보루랍니다. 그래서 우리 깨어있는 교인들이요, 우리 성도들이 이 보혈 사역을 하고요, 사역자들이 총동원돼서 모든 사람이 우리 교인들이 총동원돼서요, 회개하면서요, 보혈 사역을 해야 된다라고 저한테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사역자들을 동원해서 같이 보혈 사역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위기입니다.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요, 다시 한번 좌파 정권이 집권한다면은 교회는 아주 심각한 위기에 처할 것입니다. 기독교의 적은요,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의 적은요, 기독교입니다. 기독교와 공산주의는 같이 살 수 없습니다. 공존할 수 없습니다. 영원한 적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의 마지막 적은요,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를 말살하면요, 공산주의 국가, 전체주의 국가, 주사파 정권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주사파 정권의 마지막 목표는 뭡니까? 북한의 김정은이와 남한의 주사파 사람들이 합쳐서요, 공산주의, 전체주의, 주사파 국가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걸 참고 그냥 인내하고 묵묵부답하고 침묵하고 기다리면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이요, 힘을 합쳐서 일어나야 된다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장하고 제가 실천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공범자 회개해야 됩니다. 공범자 회개를 해야 됩니다. 동일시 회개를 해야 됩니다. 어떤 내용으로 회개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지은 죄악을 제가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회개합니다. 문재인 정권과 그 추종자들이 지은 죄악을 회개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짓고 있는 죄악을 회개합니다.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짓고 있는 죄악을 제가 대신 회개합니다. 이들이 지은 죄악들이 제가 잘못해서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제가 책임을 감당하지 못해서, 제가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해서 이 나라와 이렇게 위기가 왔습니다. 주님, 이 죄를 용서해달라고 십자가 앞에 나가서요, 동일시 회개합니다. 공범자 회개합니다. 모세도요, 이스라엘 백성이 큰 위기를 당했을 때 이렇게 기도했지요. 하나님, 이 죄가 내 죄입니다. 제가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회개했습니다. 그렇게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요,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십자가에서 달리시고요, 마지막 기도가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그 모범을 따라서 주님, 이 나라 정권 잡은 자들이 지은 죄악과 국민들이 지은 죄악과 우리 성도들과 목사들이 지은 죄악을 제가 대신 회개합니다 하고 주님 앞에 나가서 회개할 때 주님께서 속히 용서해 주시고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교회를 다시 한번 부흥시켜 주셔서 이 나라가요, 세계 제1의 선교한국, 마지막 시대에 선교하는 나라로서 우뚝 세워줄 줄 저는 믿고 이 기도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같이 기도하십시다. 또 보혈사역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기도할 때고 회개할 때입니다. 3월 9일 대통령 선거 되기 직전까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직접 다스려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달라고, 하나님 직접 이 나라 민족을 다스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